어, 왔어? 어, 왔어? 아, 어, 퇴근하고 바로 오는 길이야?
어, 근데 너는 왜 이렇게 표정이 안 좋아? 뭐 야근했어 어제?
아니, 너 그 옛날 때 우리 회사에 아재 개그 겁나 하던 그 서부장님 알지?
아, 그 재밌는 분.
어, 그분이 이 년 만에 지금 한국 지사로 지금 컴백하셨다.
어, 재밌겠네.
나 미치겠다.
왜 미쳐?
이 년 만에 컴백하자마자 아재 개그를 나한테 하는데 나 진짜 그거 못 견디겠어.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아재 개그를. 어, 나보고 왜 오늘 뭐 타고 왔어? 저 버스 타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어, 가르마 타고 왔어? 똥줄 타고 왔어? 커피 타고 왔어? 왜 이러는 거야, 이거.
아, 짜증날만 했네. 리듬 타고 왔어, 일로.
아, 진짜 씨, 하지 말라고 진짜. 씨. 무슨 리듬을 왜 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재 개그 왜 이렇게 싫어하는 거야?
아, 싫다고. 어?
알았어, 알았어.
너 하지 마.
안 해. 알았어.
아, 짜증나 죽겠네. 아, 씨.
야, 너 아재 개그고 지랄이고 너 엄마 지금 이 시국에 회사 다니는 거에 감사해 임마.
왜?
어? 너 같은 실력, 너 어떻게 회사 들어갔냐?
내가 럭키 가이잖아. 어? 까, 티오가 딱 하나 남아가지고 내가 특채로 들어갔잖아.
오씨, 너 특채로 들어갔어?
어?
나는 흑채로 들어갔어. 흑채.
아이씨, 팔새끼가 진짜, 씨.
넌 특채? 나는 흑채. 흑채 어떻게 들어간 줄 알아? 리듬 타고.
뒤져.
어?
존나.
어?
어, 임대리.
어이, 서부, 서부장님.
어.
기억나지?
어, 어, 이거 아니, 아니, 저, 예.
아, 아, 예. 아니, 근데 왜.
어, 여기 앉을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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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지 마세요.
어.
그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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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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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여기 어쩐 일이세요?
아니, 뭐 커피숍에 왜 왔겠어? 미국은 싫어요 먹으러 왔지.
미국은 싫어요가 뭐예요?
아, 미국이, 아메리카노. 미국이 싫어요. 아메리카노.
그거, 그게 아메리카노.
아유, 그럼. 아, 이 센스 있는 친구 오랜만이네.
그게 미국이 싫어?
아, 예, 아, 잘 지내셨죠?
아유, 반가워, 반가워. 인사가 되네. 아유, 그럼.
어, 아니, 저, 저기 듣기로는 어디 뭐 해외로 갔다 오셨다고 들었는데.
아, 나 요번에 그 몽골지사 다녀왔어.
아, 몽골.
아, 근데 한국은 인데 뭐 이렇게 가을인데 이렇게 날씨가 덥지? 땀방울이 몽골몽골 맺히네.
<laughs> 재밌다. 야, 땀방울이 몽골 몽골 맺힌. 야, 이런 드립을 어떻게 생각하시는 거야? 어?
아, 오랜만에 반가운 친구 만나니까 내가 기분이 좋네.
어,
더 시켜, 더 시켜. 내가 쏠 테니까.
어, 뭐 시킬까요?
시켜. 어, 시키라고 빨리.
아, 근데 모글모글 꼭 들어야 되냐, 이거를?
야, 시켜. 왜 몽골몽골 지금 뒤에 분들 빵 터졌어?
아, 시켜 빨리.
아이, 아이, 아, 뭐 먹지? 아메리카노 마실까? 아니면 바닐라 라떼 마실까?
임대리 뭐해?
아니, 뭐 먹을지 지금 고르고 있었어.
왜 이렇게 메뉴를 몽골로지?
몽골.
<laughs> 이렇게 몽골로지?
야, 몽골루지래, 몽골루지.
아, 왜,
잠깐만.
왜, 왜?
왜?
야, 너 이거 어디 거야?
뭐 어디 거긴 뭐가?
어, 야, 이거 비싼 거네, 명품.
뭐?
몽골레요.
아, 진짜 이 새끼가 진짜 하지 말라고. 뭐 몽골레.
아이, 나 이 년 만에 빵 터지네. 아, 이 친구는 진짜 센스가 있어. 센스가 에센스, innocence, 식스센스.
센스가 센스.
임대리가 올해 나이가 몇이지?
아, 제, 저 서른넷입니다.
난 인도네시아.
아니 지금 부장님 서른네시아 했는데 어떻게 인도네시아가 나옵니까 진짜로. 이게
아, 부장님 인도네시아예요?
아, 그럼.
아, 저는 인터넷이에요.
그만하라고 이 새끼야. 그만해.
아, 잘 친다, 잘 쳐. 이 친구는 멘트가 트리트멘트.
뭐 인턴
찰랑찰랑의 멘트가.
근데 저희 부장님이 대학교 되게 좋은 데 나왔다고 들었는데 어디 대학교 나오셨었죠?
음. 나 D대 나왔지, D대.
뒤되면 단국대 아니면 동국대 나오셨어요?
아니, 들이대. 들이대.
들이대요?
어, 과는 저 여자들 이쁜데 번호나 딸 과?
아, 아,
아, 들이대 번호나 딸과.
어, 어이, 잘하네, 이 친구는.
아 들이대가 어디 있습니까? 번호나 딸과가 어디 있어요 진짜.
아, 왜 없어? 있어, 있어.
아, 뭐.
너 들이대 몰라? 거기 교수님이 김흥국으로 있잖아. 김 들이대.
어, 아, 잘 알아, 이 친구는. 잘하네.
나 미치겠네 진짜.
아유, 바보.
아, 나 지금 가든지 해야지. 아,
아니, 근데 우리 친구는 그 어느 대 나왔지?
아, 저는 저기 K대 나왔습니다.
이야, 뭐 K대면 그 고려대 아니야, 고려대?
네가 무슨 케이디야?
아, 저는 고려대가 아니고요. 김동률 대학교
어.
어?
다시 사랑한다 말할 과.
아니, 그 다시 사랑한다 말할까가 어딨어.
그러, 그러면
어쩜 그대로일까?
아, 재밌으셔, 재밌으셔.
<laughs> 아, 너무 재밌다.
그만, 그만하.
아, 근데 부장님 그거 혹시 아셨어요?
뭐, 뭐, 뭐.
제 친구 예, 예, Y대 나왔어요.
어, 임대리. Y대?
예.
Y대면 뭐 연세대 나온 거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임재범 대학교 내 거친 생각과.
어. 아니지. 내가 다른 과로 알고 있는데.
어, 어디요?
불안한 눈빛과.
아니, 노래도 잘하셔. 어? 성대모사가 되네.
아니 잠시만요 부장님. 지금 김동률 해보세요.
어?
김동률.
어쩜 그대로일까?
임재범.
내 거친 생각과.
아니 임재범하고 김동률하고 똑같으면
어,
아, 이게
어떡해요?
임동률이시네, 임동률.
아니, 둘이 같은 과야.
아, 같은 과라.
<laughs> 어, 같은 과라서
아니 그럼
아,
목소리가 같을 수밖에 없어.
아 그럼 뭐 S대는 S대는 그럼 뭐 서울 서울대가 아니라 싱크대? 싱크대? 어? 뽀득뽀득 닦을 거야? 어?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그런 과가 어디 있어? 재미없, 뭐야, 그게.
그런 과 뭐야?
설거지 할 거야?
한 얘를 한 대 깔까?
야, 대학교가 싱크대가 어디 있어.
네?
어디?
아, 근데 그, 아, 이 또 기분 좋은 친구 만나니까 아, 네, 기분이 좋아가지고 노래가 절로 나온다.
예. 어, 어떤 노래?
교회로 안 나오고 절로 나와.
아, 교회 안 나오고 절로 나오는구나.
<laughs>
아.
롯데리아 롯데리아 파리바리 바게트 세세세세세세 세븐일레븐 지에스 마켓 노노노노노노노 브랜드.
파리바리 바게트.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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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아 씨.
아, 이 친구랑은 합이 맞아.
아니 롯데리아 롯데리아 빠리빠리 빠리빠리.
롯데리아,
아.
롯데리아 파리바리 바게트.
롯데리아, 파리바리 바게트. 야, 이거 진짜 너 저분들도 이따가 집에 갈 때 지하철에서 흥얼거린다니까?
이거 내가 봤을 때 그 요즘에 인스타 릴스에 이거 챌린지 될 것 같아. 롯데리아 롯데리아 파리바리 바게트
와.
세세 세븐일레븐 지에스 마켓
세세세세세세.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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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랜드.
노노노노노노노 브랜드.
아니 부장님 뭐 이 년 동안 무슨 일, 몽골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어, 진짜로, 어, 땀방울이 몽골몽골 맺히셨네.
어이, 그럼 지금.
아니 근데 몽골에만 계셨던 거예요? 베이징에 계시지 않았었어요?
아, 그렇지. 나 베이징에 갔었지. 근데 거기는 음식이 안 맞아.
어.
향료가 세고 그러다 보니까 음식을 먹다 보면 음식 냄새가 다 옷에 베이징.
네.
이야, 오세 베이징, 이야. 오, 오세.
그럼 뭐 이렇게 칭칭칭 하면 뭐야? 칼, 칼의 베이징이야 그럼?
칭칭칭한 뭐야? 뭐야?
아, 왜 내 건 안 웃어주는?
야, 아재 개그도 이 맛이 있어야지. 맛이 칭칭칭 카리베인이 뭐야 이게?
와, 지금 와 진짜 다리 아리 베이징? 다리 아리 베이징?
아니 이게 아래 털이 왜 이렇게 많어?
<laughs>
아니 이 친구 아래 털이 왜 이렇게 많어 이거?
아이, 아씨, 아니 왜 나는 왜 나는 왜?
왜 그래?
내 거는 안 웃어주시는 거야?
나 지금 저분 치과 온 줄 알았어. 입을 이렇게 벌리시잖아. 아, 이렇게.
어, 그래? 안 되겠다. 여기 있으면 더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냥 예, 와 씨.
아니, 저기 부장님 그러지 말고 여기 앞에 여기 꽈배기 되게 유명한 집 있거든요.
어. 꽈배기?
네, 꽈배기 드시러 가실래요?
나는 지금 꽈배기는 별로고 저게 땡기네.
네. 뭐요?
벼배기.
왜?
벼배기.
아, 벼배기보다는 전배기.
음, 음. 그럼 나는 서울 토배기.
아, 저기 사모님 잠깐만 이쪽으로 와보세요. 아, 여기 있는 이 땅이 진짜 알짜배기.
가위가위보 하나 빼기.
어, 잠깐만.
뭐가?
없어졌어요.
왜, 왜, 왜? 뭐가, 뭐가, 뭐가?
없어졌어. 내 명품 빼기.
아씨.
오호, 이걸 받아쳐. 장승배기.
아이씨, 왜 이러는 거야?
어, 장수배기요?
아니, 창피하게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장승배기?
이제 없는 거죠?
아, 너무 재밌으시네.
없는 거죠?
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명배기. <laughs> 얼마 전에 출소했습니다.
얼마 전에 출소했습니다. 이명백이가 뭡니까?
아, 너무 웃기시다.
아니,
야, 이명배기. 와, 씨. 아, 그럼 가가지고 술 한잔 하시죠. 예, 예.
아, 술 좋지. 내가 쏠 테니까 가자고, 가자고.
예.
아, 분위기 좋아. 아재 개그가 약이야.
네, 죄송합니다. 네, 그냥 저희 갈게요. 그냥 죄송합니다. 다음에 오겠습니다. 예.